안녕하세요, 리로코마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액체괴물을 만들 건데요. 우선 조은풀, 섞을통, 이거 소다, 베이킹소다, 식소다도 되고요. 이건 물, 그 다음에 섞을 거, 아이폼. 자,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은 섞을 통에 물을 넣어줍니다. 물이 다 써가네요. 이걸로 이렇게 네, 물은 적당히 이렇게 넣어주고요. 이제 이쪽에 아이폼 물을 짜줄 거예요. 아이폼은 한 이쪽보다 많이 해도 돼요. 이건 재활용할 수 있으니까 요만큼 짜주고 이쪽을 다 줍니다. 그리고 이 나무젓가락으로 이 찐득이를 빼줄 건데요. 빼주고 오겠습니다. 네, 다 이렇게 했고요. 이제 이쪽에 종풀을 넣어줍니다. 이 종풀 표시만 되고요. 이건 안 나오고 <clears throat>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걸 빼기가 좀 시간이 걸리네요. 다 빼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뺐고 이제 이걸 짜줍니다. 이렇게 짜주고 이제 이걸 섞어줍니다. 이거 추천 스티치님이고요. 꼼꼼하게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하고 네, 이렇게 꼼꼼하게 섞어주고 이렇게 끈끈해졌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소다를 넣어줄 건데요. 소다는 조금 넣어야 돼요. 한 요만큼. 다음에 보면 불이 생겨가지고 안 돼요. 이제 이거를 꼼꼼하게, 아주 꼼꼼하게 섞어줍니다. 그럼 이렇게 소다를 넣으면 좀 겉에서 떼어져요. 이렇게 다 되고 있고요. 이렇게 네, 이렇게 됐어요. 겉에 있는 것까지 꼼꼼히 떼주시고 이상으로 스티치였습니다. 아, 리라콩이었습니다. 출처는 스티치님이라고 밝혀주고요. 자, 이제 액체 만들기 다 했습니다. 안녕.